자, 또 다른 개돼지들이 지금 이 참고라는 게 이 민희진 뉴진스 얘기인데, 이거는 제가 지금 이 변박세하고 열 시에 스픽스하고 두 번의 토론회가 있는데, 저는 뭐 완벽하게 이제 다 파악을 했어요. 뭐 어려운 일도 아니고 어렵지 않고, 저 제가 뭐 대중문화 평론을 안 한 지가 십 년 넘었지만 그 당시 대중문화 평론할 때부터 늘 있었던 일이에요, 이런 것들. 이 대중문화 쪽에서 한마디로 돈과 권력을 가진 자가 크리에이터의 권리를 침해해서 벌어지는 일들이 거의 다반사인데, 그게 일정 정도 많이 개선이 되어 온 거죠. 개선이 되어 오는 과정에서 방시혁이라는 희대의 사기꾼이 또 나타나서 과거처럼, 과거처럼 또 나쁜 악행들을 벌이고 있다가 그걸 민희진이라는 사람이 터트린 겁니다. 다른 얘기가 나올 게 하나도 없어. 이거는 <clears throat> 딱 그 사건이야. 그럼 이 사건이 나오게 된 계기는 뭐냐? 방시혁이가 민희진의 뉴진스를 베껴가지고 아일릿이라는 걸 만들어서 그걸로 카피 복사해먹고 민희진과 뉴진스는 그냥 지가 대주주니까 밟아 죽이려고 그랬다. 아주 나쁜 짓을 하려는 게 들통난 건데, 여기서 이 김어준에 줄 서 있는 정말 희한한 놈들이 대주주가 그렇게 할 수 있다? 근데 어제 박지훈이한테도 몇 번 얘기했는데, 아니 대주주가 계열사 거 베껴가지고 지가 만들면 돼? 어? 삼성 얘기하는데 삼성의 이재용이가 삼성전자의 계열사가 얼마나 많아요. 디비전만 열두 개야. 그 중에 하나 있는 걸 딱 베껴가지고 지 개인 회사에서 베껴서 하면 돼? 안 돼, 그거 상법에. 무슨 상법 전문가라고 나와가지고 개소리 거짓말들 해대. 대주주도 자기 회사 계열사 거를 함부로 베껴가면 안 돼. 그거 배임이야. 지금 뭐 문제 때문에 들었습니까? 방시혁이가 뉴진스 거를 베껴가지고 아일릿이라는 지 개인 그룹을 만든 다음에 뉴진스의 어도의 대주주의 그 권력을 통해서 민희진을 괴롭히면서 뉴진스의 활동을 방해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뉴진스 짝퉁을 만들어서 활동시킨 다음에 진짜 뉴진스가 나오면 죽으니까 뉴진스 활동을 못하게끔 민희진을 죽이려고 덤볐다고. 이거는 예전의 연예계보다도 더 악질적이거든요. 이게 대주주가 해도 된다고? 이 김어준의 줄 선 놈도 그따위로 얘기하던데? 난 설마 우리 박시동 후배, 제 골프클럽도 같이 있고 우리 윤석열 집회도 같이 했던 친구인데 나는 그걸 다 듣지 못했어요. 근데 박시동이 맹목적으로 박시, 방시혁을 찬양했다 그래서 내가 오늘 가서 물어보려고. 어? 너 정의당 출신에 맨날 경제정의 부르짖었는데 대주주가 지 계열사 거 베껴가지고 지 개인, 개인 기업으로 해먹어도 돼? 그게 정의당의 지금까지 경제정책이고 그게 경제정의 실천연대야?
안 되잖아. 아이씨, 볼 것도 없는 거 아니야. 안 되는 거 아니야. 안 되는 건데 왜 딴 얘기 하냐고. 여기에 왜 민희진이가 천억을 벌었네. 그것도 뒤져보니까 다 거짓말이더만. 뭘 천억을 벌어, 천억을 벌기는. 민희진이가 뉴진스를 띄워놓으니까 얘가 혹시라도 딴 쪽으로 갈까봐 민희진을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그 잡으려고 지분 십팔 퍼센트를 준 거고 그 십팔 퍼센트를 인수할 수 있도록 해준 거 아닙니까? 그게. 그게 액면가가 뭐 이십억이라며. 그 민희진은 이십억 들고 있는 건데 뉴진스를 통해서 영업이익을 일 년에 삼백억을 냈으니까 그걸 계산해 보면은 뭐 몇백억 뭐 좀 될 거다. 추정이지. 그렇게 되면은 저 벤처기업에 입만 스탁옵션 가진 사람들은 다 몇백억 재산가냐? 그걸 현금화 시켰을 때 재산가인데 현금화를 시키게 되면 그거 팔고 민희진은 그냥 끝나는 거지. 그래서 그거를 팔겠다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팔겠다 얘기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컨트롤할 수 있도록 주주계약을 바꿔달라는 거잖아. 왜? 방석이가 하면은 자꾸 방해하니까 일을. 짝퉁 지꺼 키우려고 뉴진스를 자꾸 죽이려고 방해하니까 <clears throat> 내가 컨트롤할 수 있도록 주주계약을 바꿔달라는 그게, 그게 왜 배임이야? 그게 왜 경영권 탈취고. 그리고 이 돌대가리들이 야, 방석이가 떠들고 김어준이가 떠들면 다 법이냐? 야, 경영권 탈취라는 범죄는 없어. 그러니까 하이브 쪽에서 그따위로 보도자료 뿌리면 안 돼. 경영권 탈취라는 범죄는 없다니까? 야, 내가 소주주인데 대주주가 있어요. 이 대주주가 병신 같아. 어, 회사를 죽여. 야, 안 되겠다. 우리 직원들 투자 모아서 내가 인수해보겠다. 야, 벤처기업이나 중소기업에서 그런 사례가 한두 개야? 직원이 인수한 경우도 허다해요. 벤처기업은 사장이 저 방석같이 탐욕스러운 놈이어서 오히려 회사를 죽이는 수가 있다고 사장이. 그러면 그놈을 쫓아내고 막 경영권을 탈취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왜 불법이야. 정당한 주주의 권리지. 그러니까 민희진이 같은 경우가 그거 아닙니까? 아니, 이거 놔두면 이거는 죽일 것 같아. 어도어하고 뉴진스를. 그래서 자기의 주주의 권리를 강화하는 자기가 더 컨트롤을 할 수 있는 그 권한을 갖겠다고 나온 거 아니야. 이게 왜 경영권 탈취냐고. 이게, 이게 왜 범죄야. 어떤, 어떤 돌대가리가 사천억 받는 노예계약이 어디냐 그랬어? 야, 사천억까지, 사천억 누가 계산했냐 이거. 내가 오늘 시동이한테 물어봐야지. 누가 사천억 계산했냐 이거. 김어준이야? 어떻게 사천억이 나와 지금 여기에. 영업이익이 삼백억대 나왔다며. 영업이익 삼백억이. 그거 계산해봐 어떻게 사천억이 나오냐고. 그리고 설사 사천억을 받아도 노예 계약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돈벌레 같은 놈들은 모르나 본데 민희진이 사천억을 벌어도 지가 창작한 걸 다 뺏기고 지 권한이 다 뺏겨나갔다. 야, 그러면 노예 계약이야 그거.
돈에 미친 놈들은 씨 사천억이든 뭐 사천억만 줘도 좋다고 해버리겠지. 그거 아닌 사람들 있다니까. 그거 아닌 사람들이. 그 계약의 정당성을 따져야지. 사천억 주고 뺏어와? 야, 그럼 삼성 같은 데가 임마 벤처기업 가가지고 사천억 주고 다 기술 탈취하면은 그게 노예 계약이 아니야? 그게 문제가 없는 거야, 그게? 난 어떻게 이런 놈들이 좌파 형세를 내지? 근데 민희진 좀 뒤져보니까 요즘 보수 애들이 전효기 앞장서고 펜앤마이크 앞장서면서 민희진을 배우자 그러대, 보수 애들이. 근데 왜 좌파 놈들이 이거 누가 봐도 이거는 대기업의 이 벤처기업 죽이기거든? 니네들이 많이 안 떠들었냐? 맨날 대기업이 벤처기업 기술 착취해가지고 죽인다는 얘기? 그거라니까. 이거 딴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대한민국은 좌파 우파 나발이고 다 없어졌어. 해먹기, 해먹기 좋은 옷이 뭐냐? 야, 좌파를 해먹을래? 우리 우파를 해먹을래? 옷만 바꿔 입을 뿐이지 좌파 우파 개념이 없어졌어요. 그냥 해먹는 거야. 그냥 해먹는 거고 뒤통수 치고 사기치는 거야. 그게 나라가 망하는 거지. 좌우가 싸우고 있다? 나라 안 망해요. 좌우가 진짜 자기 이념 가지고 싸우고 있잖아요. 나라 안 망한다니까요. 좌파 우파가 아닌 놈들이 밥그릇 싸움하고 있는데 그걸 좌우로 포장하고 있으니까 나라 망하는 거지.